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페뮤제오 주니어.
이자입니다.
다들 올 추석 선물 세트 정하셨나요? 요즘 그 통조림 그리고 햄같이 진부한 그런 선물 세트 말고 커피 선물이 유행하잖아요.
맞아요. 커피 선물 세트가 요새 되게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명절 선물로. 그래서 카페뮤제가 준비를 안 할 수가 또 없잖아요. 그래서 연령대별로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 친구 선물, 부모님 선물, 조카 선물, 동생 선물, 오빠 선물 다 고민하지 마시고 이 영상 참고해주세요. 이번엔 모든 연령대 분들한테 가볍게 할 수 있는 선물 세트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가격대는 살짝 낮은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음이 되게 커 보이는 그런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변 분들한테 드립백 선물 진짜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어, 가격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데 그냥 친구 만나기 전에 가볍게 작은 팩 하나씩 사서 주면 좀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받는 분들이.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두 개짜리 팩으로 들은 드립백이나 세 개짜리로 들은 드립백을 아마 어, 본가 갈 때 가져가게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드립, 버, 드립백 버라이어티 백 세트를 많이 구매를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는 다양한 종류를 어, 취향별로 골라 먹을 수가 있다 보니까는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저희 뮤제오 하면은 스페셜티 원두 아니겠습니까? 저 이백 그램 원두 이제는 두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도 이제는 스테디셀러라고 할 수 있죠. 항상 추석이나 설날, 명절에 잘 나가는 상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드립백이 또 패키지도 귀엽고 어, 원두도 다른 보통 드립백보다 커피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받아도 맛이 좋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명절에 갈 때도 뭐 봉투도 되게 예쁘고 패키지도 되게 깔끔하기 때문에 받으시는 분들도 진짜 선물 받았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들 것 같아요. 음, 패키지 선물은 뭐 이 제품이나 이 제품이나 이 제품이나 모든 제품이 포장이 잘 되어 가기 때문에 어, 그런 걱정 없이 편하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쇼핑백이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커피를 못 마시는 분들을 위한 추천일 것 같아요. 저희가 준비한 선물 세트는 자, 보시는 대로 웨지우드와 리시티 그리고 프리미어스 티입니다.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상품이 있으실까요?
일단 웨지우드랑 프리미어스티는 약간 솔직히, 솔직히 좀 개인 돈으로 사기에는 맨날 장바구니에 넣어놨다가 아 그냥 립톤 먹지.
아.
<laughs> 좀 이렇게 되니까 선물 받으면 엄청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너무 먹어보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사기에는 약간 사치가 아닐까 좀 이렇게 기분이 드는, 또 선물 줄 때 나는 안 사지만 남이 사주면 좋겠는 것들 있잖아요.
음. 아.
이게 딱 그런 거인 것 같아요.
저도 웨지우드 정말 좋아하는데요. 집에도 웨지우드 식기류를 굉장히 모으는 취미 아닌 취미가 있는데 웨지우드 패키지를 보시면은 너무 예뻐요. 근데 티백 하나하나에도 이제는 디자인이 들어가다 보니까는 어, 이런 거 저는 먹지 않고 보기만 해도 정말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웨지우드 팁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저희 리시티와 카페뮤제오가 함께 콜라보레이션으로 출시한 이제는 이런 티백 세트가 있어요. 여기에도 이제 다양한 티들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종, 종류별로 골-, 골라 먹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드립백이랑 리시티가 같이 돼 있는 패키지도 있으니까 이렇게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것 또한 포장돼서 나가니까 이것도 세트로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십 대 분들한테 선물하기 좋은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또 이십 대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희 사심이 많이 들어간 제품들입니다. 일단은 어, 저는 사촌동생이나 조카들한테 킥컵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요새 reusable 컵이나 텀블러 학생 선물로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한데 가장 큰 장점이 운동하고 직장 다니고 하-, 학교 다니는 분들한테 이렇게 텀블러 뚜껑 열어서 마시고 다시 닫고 하는 게 너무 귀찮잖아요. 이거 요렇게만 하면 돼서 이게 진짜 편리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예쁘기도 하고 이 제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피 용품으로는 저는 이번에 신상 웨이, 웨이브 스타일업 칼리타 제품하고 케멕스 세트, 와카코 요렇게 제가 뽑았어요. 어, 일단 요거는 신상이라 겹칠 일이 없어요. 근데 웨이브가 어, 드립하기 편해요, 초보자분들도. 그래서 웨이브 선물하시면 커피 초보이신 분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커피도 맛있게 잘 내려지고 디자인도 되게 감각, 감각적이게 예쁘게 잘 나와서, 또 요거 특이한 거 모르실걸요?
저 처음 봐서 잘 모르겠어요.
또 이렇게 이렇게 열면 드립하다가 <laughs> 드립하다가 커피 다 내리고 나서 드립 옮겨야 될 때 이렇게 옮기면 요거의 사이즈가 딱 맞아요. 혹시 캠핑 하시나요, 대리님?
저 캠핑 자주 하죠.
<laughs> 캠핑 하실 때 와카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카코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느 정도 에스프레소 베이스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을 좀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캠핑에서는 뭐 드립커피는 일반적이잖아요. 라떼 같은 우유랑 베리에이션 음료를 먹으려고 하면은 그 원액이 필요한데 그 원액을 추출하기에는 와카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케멕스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거 중에 좀 정성스러운 선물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일단 예쁘고, 제가 케멕스 제일 처음에 들었을 때 들었던 말이 맛없는 커피도 맛있게 해주는 dripper라고. 되게 심지어 예쁘죠? 그리고 카페뮤제오에서는 커피만 사면 내릴 수 있도록 어, 폰타노 드립포트하고 핸드밀도 같이 드리니까 필터까지 세트로 구성해서 드리니까 아예 드립 세트 없는 분들한테도 처음 선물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케멕스가 좋은 점이 서버랑 이제는 dripper를 별도로 구매하지 않고 이제 올인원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는 고민 없이 예쁜 그런 이제 추출 도구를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 대 때 저희 미자님께서 추천해 주셨다면 삼십 대에는 저 주니어가 있죠. 일단 삼십 대에서 추천의 포인트는 무엇이냐? 일단은 선물은 커야 돼요. 커야지 뭔가 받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큰 걸 줘야 되죠. 일단 눈에 딱 보이시는 거 큰 상자 보이시죠? 저희 이번에 새로 입고된 제품이죠. 여기 구성을 보시면은 타임모어 패키지로 드립 세트가 쫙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떤 걸 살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일단은 그래서 정말 큰 패키지가 일단 압도적인 비주얼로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 싶고요. 포트가 대부분 실버 아니면 블랙이 많잖아요. 근데 화이트 색상으로 돼 있어서 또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고트스토리 드립 더치 기구인데요. 더치 기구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도 굉장히, 어, 사용하기 쉬운 그런 커피 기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도 저희 아버지께서도 더치를 이제 여름마다 굉장히 많이 내리시는데 겨울에도 또 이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예쁜 디자인의 고트스토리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개인적으로 더치나 콜드브루 같은 게 되게 좋은 게 아침에 너무 피곤한데 커피를 안 먹으면 버스에서 잠들 것 같으니까 커피를 한 잔씩 먹고 가는데 아침에 뭐 드립 내리거나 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첫 입사 일주일만 하고 <laughs> 그만뒀습니다. 그러다가 더치커피를 드리고 나서 아침에 그냥 얼음만 이렇게 부어서 마시고 후딱 나가면 되니까 직장인분들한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텀블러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이십 대 때는 아까 전에 키컵처럼 좀 귀여운 이미지를 텀블러를 좀 생각을 했다면 저희 삼십 대들은 아무래도 좀 약간 뭐지 고혹적, 아, 그 이미지는 너무 좀 많이 갖고 저희 좀 우아한 이미지가 좋지 않을까, 이런 러브, 아, 러,
러브라믹스.
러브라믹스. 러브라믹스 제품 저희 이제 텀블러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재질이 도자기로 돼 있고요. 그리고 텀블러, 다른 텀블러들과 다르게 더블 월로 돼 있기 때문에 보온 효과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걸 갖고 다니기는 힘들지만은 회사라던가 아니면은 뭐 집에서 사용하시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그의 장점들이 뭐 있을까요?
이게, 어, 바리스타 규격에 맞게 나와서 테이크아웃 하실 때도 라떼 아트 같은 것도 받아올 수 있는 텀블러래요.
삼십 대는 아무래도 이십 대보다는 금전적인 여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페이마를 추천을 드려요. 핸드밀로 이제 이십 대 때는 그냥 몸으로 때운다 싶으면은, 하지만 이제 삼십 대 때는 좀 힘을 쓰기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페이마 저희 추천드리고요. 페이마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이제는 굉장히 분쇄도의 그 폭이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제는 추출 기구에 맞춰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이번엔 사십, 오십 대 분들한테 어울릴 만한 선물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희 부모님 세대가 오십 대이시거든요. 어, 부모님이 받았을 때 좋아할 선물, 오십 대는 보통 퍼포먼스 위주로 가면 좋은 것 같아요. 좀 봤을 때, 아, 나 얼리 어답터다. 나 이런 거 쓴다. 우리 자식이 돈이 어딨다고 이런 걸 사왔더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퍼포먼스 위주인 거 두 가지, 이렇게 데디펜션하고 아키라 어, 드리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데디펜션 이거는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주부분들도 뭐 집안아, 집에서 요리하시는 거 좋아하는 분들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 해동 트레이는 냉동 제품을 올려놓으면 맛이 빠지지 않게 빠르게 이 점 오 배 정도 속도로 빨리 해동을 해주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왜 해동 해보신 분 아시잖아요. 찬물에 넣으면 맛 다 빠져서 맛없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겉에는 있고 속에는 아직 딱딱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이 속 안에 어떤 물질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빠르게 해동을 시켜준다고 해요. 비슷한 다른 퍼포먼스 제품으로 이거 버터 나이프인데요. 이렇게 손에 잡으면 내 손 안에 있는 열기가 자동으로 앞에 전달이 돼서 버터나 뭐 잼이나 이런 거 바를 때 그 딱딱하게 발리거나 하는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발린다고 하네요.
가정주부인 제 입장에서도 이 버터나이프 정말 요긴하게 쓰는 게, 저희 요리할 때 냉동 마늘 정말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마늘을 그 막 꺼냈을 때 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저희 버터나이프 이걸 사용해서 이제는 썰어주면은 굉장히 쉽게 이제 분리가 돼서 이제 요리할 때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키라 쿠키 커피 스케일은 어, 브루잉 챔피언 두지안님이 쓰셔서 유명하기도 해요. 이렇게 브루잉할 때 앱으로, 휴대폰 앱으로 지금 커피가 어떻게 추출되고 있는지가 보이는 제품이라서 오십 대인 저희 직원 명자일몽의 아버님께서 명자일몽님한테 이거 사오라고 선물로 하셨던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올 초에 어, 슈퍼말차 다도 클래스 촬영을 갔다 왔었는데요. 사십, 오십 대 분들한테 요새 다도가 굉장히 격부라는 게 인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러브라믹스 말차 다완 세트인데요. 뭐 차선이랑 차완이랑 이런 게 다 들어있어서 여기에 말차 가루만 넣어서 잘 섞, 이걸로 격부를 잘 해서 이렇게 예를 들어 러브라믹스 트레디션 티세트에 이렇게 담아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다들 좋아하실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저희 이번에는 오십 대 이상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도 이제는 육십 대로 이제 접어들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제가 조금 느껴지는 그런 제품들로 골라봤어요. 여기 보이시는 이 번쩍번쩍한 컵들 보이시죠? 제가 살롱에서 가끔씩 근무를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어머님 분들 오시면은 꼭 한 번씩 들어보세요. 이 제품은 얼마인가요? 이 제품은 살 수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는 오십 대 이상의 어머님 분들의 마음을 가장 사로잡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너무 느끼는 거라 가지고 제품을 추천을 좀 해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타이머 취인 저희 서버 세트 추천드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쁘지 않으세요? 이장님?
예쁘다. <laughs> 예쁘다.
네. 예. 유리가 좀 독특하게 우글우글 돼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는 고급스러운 그런 일반적이지 않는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없는 두 가지 공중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 보카보카와 트레스페이드 핸드밀입니다. 제가 좀 어른들 선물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건 간지.
음,
이제는 뭐 원룸에 사는 이십 대가 아니잖아요? 좀 집도 넉넉하니까 공간도 좀 크고 간지나고 브랜드, 명성 좀 이런 게 있어야지 선물 드렸을 때 좀 아, 이거 사왔네? 이런 <laughs> 그런 느낌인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트레스페이드 핸드밀은 커피를 이렇게 갈아요. <laughs> 좀 뭔가 퍼포먼스적인 것도 있고 집에 놨을 때 손님들이 왔을 때 뭐 이거 뭐야?
그쵸.
약간 antique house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좀 받는 사람은 아빠가, 아빠가 직접 샀으면 엄마한테 진짜 혼났을 거지만 자식이 사줬으니까 약간 봐준, 눈 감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거인 것 같아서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보카보카는 저희 픽이었는데, 왜냐면 제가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 그 설문조사한 게 있었어요.
음.
지금 부모님 세대, 자식을 가진 부모님 세대가 후회하고 싶은 직업 일 순위가 카페 사장님이었거든요.
음.
좀 뜻깊은 선물로 어, 옛날에 카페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한번 집에서 시작해봐 이런 의미로 소규모 로스팅을 할 수 있는 보카보카를 선물해 주시면 진짜 감동받아서 약간 눈물 흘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또 오십 대 이상 분들은 이제는 특히 육십 대 이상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퇴직을 하고 이제 자기 시간이 많다 보니까는 커피를 그저 내리는 것만, 추출하는 거에만 포인트가 아니고 처음부터 이제 보카보카와 같은 그런 로스팅을 로부터 시작을 해서 시작과 끝을 이제는 모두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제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유가.
네.
저희 추천 제품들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었나요? 허대님 갖고 싶은 거 있으셨어요?
저는 갖고 싶다기보다는 일단은 꼭 사야 되는 그런 반드시 사는 제품은 드립백 버라이어티 백 세트입니다.
저도 드립백 세트 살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찾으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인사드릴게요. 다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아, 그리고 구독과 꼭 눌러주세요.
안녕. 좋아요.